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톨스토이가 지은 단편 소설 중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마을에 믿음 좋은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구두수선을 하면서 살았는데 평생의 소원이 예수님을 한번 만나 뵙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할아버지가 꿈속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일 네 집에 들리겠다 그러시는 것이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이 할아버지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침부터 청소를 깨끗이 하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문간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남루한 거지가 비틀거리면서 구두방 앞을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측은한 마음이 든 할아버지는 그 거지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한상 잘 차려 먹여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청소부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동네 골목길을 청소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추운 날씨에 고생하네. 할아버지는 그 청소부를 불러서 따뜻한 차와 먹을 것을 대접하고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저녁 무렵 어떤 아주머니가 아이를 등에 업고 집집마다 사과를 팔고 다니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불쌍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머니를 구두방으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따뜻한 난로 앞에서 몸을 녹이게 한 후 이런저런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은 그날 오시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꿈에 예수님의 음성이 이 할아버지에게 다시 들려왔습니다. 아들아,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세 번이나 방문했는데 그때마다 나를 잘 대접해줘서 고맙구나. 내가 너의 사랑을 잘 받았다. 그러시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화려한 왕궁에서 황제의 아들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허름한 빈 숙소조차 구할 수 없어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동정녀라는 말을 상당히 고상한 말로 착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오셨다는 뜻은 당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결혼도 안 한 처녀가 부정한 짓을 저질러서 애를 낳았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니 당시 예수님의 출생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비참한 출생이었습니다. 누구도 존귀하게 생각하지 않는 가장 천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절대 과장된 말씀이 아닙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보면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서로 누가 크냐 계속 다투고 논쟁하던 제자들을 향해 낮은 자리로 내려가 섬기는 사람이 진정으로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린아이 하나를 품에 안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을 비롯한 중동 사람들은 어린아이를 결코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오병이어나 칠병이어의 기적을 봐도 알 수 있듯이 당시 어린아이는 사람 숫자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에서는 삼 대 약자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꼽았는데 그 삼 대 약자 중에서도 가장 비참한 존재가 바로 고아였습니다. 부모가 없는 어린아이는 짐승 취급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동정녀의 몸을 통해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의 처지가 당시 얼마나 가난하고 비참하고 비천했는지 우리는 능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난하고 비참하고 비천하게 오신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극진히 모신 사람이 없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섬길 만한 사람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부모를 섬긴다든지 스승을 섬긴다든지 은인을 섬긴다든지 연장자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보다 못 배우거나 가난하거나 어린 사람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큰 부담을 느낍니다. 아니, 부담을 넘어 분노를 느끼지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결코 크고 높고 화려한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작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 당시의 어린아이처럼 사람 취급도 못 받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을 기쁘게 섬기고 영접하는 사람만이 진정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서울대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미국 오크우드 병원의 암 전문의로 계시는 원종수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원종수 권사님은 청소년 시절 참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함께 늘 철야 예배, 새벽 예배를 빠지지 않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 새벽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남루한 행색의 할아버지가 추위에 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그 할아버지를 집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물을 데워 원종수 권사님에게 할아버지를 씻겨드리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를 다 씻기고 나니까 어머니께서 자기가 아끼는 새 내복을 할아버지에게 드리라고 하더랍니다. 원종수 권사님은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자기가 아끼는 새 내복을 낯선 할아버지에게 준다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뜻을 거역할 수 없어서 자기 새 내복을 할아버지에게 입혀드렸답니다. 어머니가 그 아침에 밥을 새로 지어 할아버지에게 드렸는데 그 할아버지가 밥을 조금도 남기지 않고 다 먹어치웠답니다. 당시는 너무 가난해서 원종수 권사님도 잘 먹지 못할 때였는데 그렇게 밥을 다 먹어치운 할아버지가 너무 야속하고 원망스러웠답니다.
세월이 흘러 원종수 권사님이 서울대 의대에 입학하고 아르바이트로 첫 월급을 받게 되었답니다. 그동안 힘들게 살아오신 어머니에게 고기도 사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싶어서 첫 월급을 가지고 고향 가는 버스에 올라탔답니다. 그런데 때마침 버스 터미널 구석에 너무 비참하고 불쌍해 보이는 할머니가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그는 할머니를 보지 않으려고 애를 썼답니다. 버스야, 빨리 떠나라. 버스야, 빨리 떠나라. 그 할머니 곁을 빨리 떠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버스는 떠나지 않고 성령님께서 그 할머니를 도와주라는 감동을 계속 주셨답니다. 결국 갈등하다가 그래, 차라리 주고 말자 하고는 버스에서 내려 처음 받은 월급을 통째로 그 할머니에게 주고 빈손으로 어머니를 만나러 가면서 울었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시간이 흘러 원종수 권사님은 서울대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낯선 땅 미국에서 의사가 되는 과정을 밟는데 모든 일이 너무나 쉽게 잘 풀려갔답니다. 기가 막히게 사람을 붙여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셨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권위 있는 암 전문의가 되었고 유력한 의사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하루는 원종수 권사님이 기도하면서 주님께 물었답니다. 주님, 제가 뭘 했다고 이렇게까지 도와주시고 이렇게 많은 복을 내려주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자기가 학교 다닐 때 마지못해 씻겨드리고 새 내복까지 입혀드렸던 그 할아버지가 보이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That was me. 그가 나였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더랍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서 또 다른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예전에 버스터미널에 앉아있던 그 할머니가 보이더랍니다. 주님께서 That was me too. 그도 역시 나였다 라고 말씀하시더랍니다. 원종수 권사님은 그 환상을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사실 자기는 그 할아버지를 씻겨드리고 새 내복을 입혀드릴 때 기쁜 마음으로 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가 받은 첫 월급을 그 터미널에 앉아 계신 할머니에게 드릴 때도 원망하는 마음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작고 연약하고 가난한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선을 베풀고 친절을 베푼 것이 바로 주님께 한 것이었고 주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셔서 자기 인생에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크고 강하고 많이 가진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옆에 와 계시지 않습니다. 도리어 가장 작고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옆에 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큰 사람을 섬기려고 하지 말고 작은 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강한 사람을 섬기려고 하지 말고 연약한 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부자를 섬기려고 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일평생 가장 작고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을 섬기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